부자의 언어를 배우라고 하는 게, 부자의 언어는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본인이 어디에 해당되는지 한번 살펴보시겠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미녀, 부미녀로 활동하고 있는 이현진입니다. 네, 여러분 감기 안 걸리셨나요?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면서 요즘 독감이 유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몸도 아프신 분들 많으시고요. 마음도 힘들어하시는 분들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뭐 주식시장도 안 좋고 부동산 시장도 안 좋고 또 대출 금리도 올라가면서 집 사신 분들도 너무너무 힘들어하는 그런 시기인 것 같은데, 아, 요즘 특히나 이제 저한테 고민 상담을 참 많이 하세요. 어, 본인의 부동산에 대한 이야기, 또 돈에 대한 고민들 털어놓으시는데, 어, 오늘 이 힘들어하시는 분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끝까지 봐주시면 공감 가는 포인트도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 나도 저렇게 한번 해봐야겠다 라고 하면서 좀 마인드와 팁을 얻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중에서요, 한 분 기억나는 여성분의 이야기를 살짝 짧게 들려드리려고 해요. 어, 이십 대 후반의 여성분이라고 하면서 저한테 고민 상담을 하셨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집이 가난했대요. 부모님이 둘이 일을 하시긴 했는데 정규적인 일을 한 게 아니고 비정규직으로 일하셨다가 일용직도 하셨다가 이런 일들을 해서 어 이제 두 남매를 키우셨다고 합니다. 이 여성분하고 이제 오빠가 있는데, 근데 다행히 둘 다 공부를 그럭저럭 잘 했다고 해요. 어렸을 때 이제 학원이나 이런 걸 전혀 다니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또 나름 이제 대학교에 와서 서울 중견기업에 다닌다고 합니다. 월급은 한 실수령에 이백칠십만 원 요 정도를 받고 있고요. 어, 열심히 나름 또 서울에서 생활을 하면서 월 백만 원씩 모아서 열심히 저축을 하고 있었고, 최근에는 이제 모은 돈이 한 삼천만 원 정도 이렇게 됐었는데, 어, 부모님이 갑자기 이제 생활비가 필요하시다고 해서 이제 그 돈을 드렸다고 합니다. 이렇게 본인도 참 서울에서 회사 다니면서 고군분투하면서 지냈는데 또 부모님께 계속 돈도 드려야 되고 이런 상황이 있다 보니 본인의 이제 결혼에 대한 문제 이런 것도 답답하고 어떻게 이 상황을 벗어나면 좋을까요? 라고 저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대답을 했냐면요. 여러분 제가 뭐라 그랬게요? 네, 네, 알아요. 힘든 걸 당연히 알아요. 당연히 상황이 안 좋고, 그리고 내가 위로의 말을 한다고 해도 그 상황은 변하지 않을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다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마인드를 바꾸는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가치관, 마인드를 바꾸고 상황이 바뀌진 않더라도 그 상황을 좌절하거나 낙담하거나 아니면 스스로를 제한하기보다 어, 조금 더 과감하게 벗어나려고 하고, 그리고 앞으로 남은 인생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십 대잖아요. 그러니까 어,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의 소득을 폭발적으로 늘려서 또 돈도 많이 벌고 재테크도 성공할 기회가 얼마든지 있다. 지금의 좌절감보다는 앞으로를 위해서 더 열심히 또 남들보다 더 두 배, 세 배 노력을 해야 어, 성공할 수 있고 본인에게도 도움이 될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어, 물론 제가 음, 말하는 것들이 이분에게 얼마나 와닿을지는 모르겠지만요. 지금 여러 가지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본인이 돈이나 재테크 아니면 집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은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여러분만 힘든 건 아니고요. 저도 상황은 똑같고요. 지금 이 자산시장에 묶여있는 사람은 모두가 다 힘든 시기예요. 그러니까 나만 힘든 게 아니고 모두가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나는 이 상황을 내 스스로 너무 비관적으로 보거나 나에게만 닥친 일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우리 모두 그냥 현실을 꿋꿋하게 이겨내야 됩니다. 여러분, 부자들도요, 자수성가한 부자들도 누구나 다 힘든 시기가 있었어요. 저는 이제 백종원 어, 씨를 가끔 보는데 어, 백종원 씨도 옛날에 사업이 잘 되기 전에 완전 망했던 적이 있었잖아요. 성공한 사람들은 한두 번씩 뭐 사업이 안 되거나 망하거나 아니면 뭔가를 시도했다가 성과를 얻지 못하는 그런 사례, 사례도 있었을 거고요. 아니면 집이 가난하더라고 하더라도 본인이 뭐 운동을 잘한다거나 노래를 잘 벌고 또 재능이 있고 유튜버를 해서 얼마든지 추가 수익을 벌 수도 있고 본인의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제가 괜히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요. 우리 이천이십삼 년에는 본인 자신을 스스로 낙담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부자들이 하는 것처럼 이 어려운 걸 잘 극복해서 내가 더 성공의 디딤돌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저는 제가 첫 번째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첫 번째는 부정적인 생각을 없애고요. 좀 긍정적이고 의욕적으로 승화시켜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사실 제가 이렇게 이제 가정 형편이 어려웠던 분들, 아니면 본인이 이제 흙수저라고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부양해야 될 가족들이 많고 돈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가장 안 좋은 감정이 뭐였는지 아세요?
부정적인 거, 좌절, 낙담, 그리고 희망을 별로 얘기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제가 만나본 분들은 본인의 상황이 힘들다고 해서 본인의 감정까지도 약간 좌절하고 네거티브하게 가져가는 부분들이 저는 너무 많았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먼저 본인 스스로 극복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성공하냐 안 해야 하냐의 그 중심에, 가장 중심에 있는 건 내 자신이잖아요. 그런데 그 마인드의 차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난 할 수 있어. 난 지금 비록 힘들지만 난 어떤 상황이어도 이걸 극복할 거고 지금의 상황은 잠시뿐이야. 난 앞으로의 인생은 내가 당연히 성공할 거고 재테크도 잘할 거야. 이번은 내가 잘 못했지만 다음에 더 잘할 거야. 이런 마인드의 근소한 차이가 여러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어, 실제로요, 저는 제가 만난 부자들, 자수성가해서 어려움을 딛고 어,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다 이런 감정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요. 여러분, 부자 많잖아요. 주위에, 아니면 요즘에 주변에 없더라도 내가 유튜브를 통해서 부자들 볼 수 있잖아요. 부자의 언어와 생각을 먼저 배우세요. 부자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어려움을 어떤 방식으로 극복해 나가는지 먼저 배우고 따라해 보세요. 그래서 그 포기, 부정적인 생각, 낙담 이런 거에 벗어나서 좀 긍정적으로 극복할 수 있는 마음, 열정, 의욕 그런 것들을 통해서 승화시켜서 내 자신을 제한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부자의 언어를 배우라고 하는 게 저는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러면요. 예를 들어서 부자의 언어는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본인이 어디에 해당되는지 한번 살펴보시겠어요? 자, 여러분 혹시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신가요? 아유, 월급 뭐 이거 받아서 얼마 받아? 삼백 받아가지고 뭐 먹고 쓰고 그냥 회사 다니기 짜증난다. 회사 월급도 안 올려주는데, 그리고 어차피 이번 생은 돈 못 벌고 직장인으로 이번 생은 끝났어. 내가 뭐 돈을 벌어야 얼마나 벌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이 소득에 관해서요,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 바꿔보는 거예요. 아, 내가 비록 힘들지만 지금의 월급은 제한적이지만 내가 앞으로 남아있는 기간이 많고 나는 어떤 재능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내가 내년부터는 월 십만 원을 더 벌어볼 거야. 내가 이번에 글을 잘 쓰니까 글을 써서 예를 들어서 알바몬이나 아니면 크몽 이런 거에 도전을 해서 내가 내년에는 월 십만 원을 더 벌고 그리고 열두 달에서 내년에 어, 백이십만 원을 연간 소득을 더 올려봐야지. 이런 마인드. 혹은 아, 직장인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내가 직장에 안정적으로 다니면서 지하철 오고 가는 시간, 아니면 짜투리 시간, 삼십 분 한 시간, 주말의 시간을 활용해서 내가 추가로 돈 벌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 거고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 구체적으로 한번 찾아보자.
이런 마인드를 가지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위에 있는 생각과 아래에 있는 생각의 소득에 관한 건데요. 굉장히 한 끗 차이인데 다르다는 걸 느끼셨나요? 부자의 마인드. 저는 그랬거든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프로 엔잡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떤 어려움이 극복해도 나한테 일이 들어오는 걸 너무너무 감사해. 내, 나한테 이렇게 일 맡겨주는 게 어디야. 열심히 해보자. 비록 몸은 힘들지만 내가 십 년 안에 진짜 엔잡 열심히 뛰어서 소득 많이 벌어서 나 마흔 살 이후에는 진짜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야지. 여행 다니고 맛있는 거 먹을 거고 내가 사고 싶은 것도 살고 취미생활을 그때 해야지. 일단 지금 좀만 더 고생해보자. 저는 이런 마음으로 스스로를 다독거리거든요. 그러니까 그 마인드의 차이가 여러분의 소득을 더 벌지 말지, 지금의 상황을 제한할지 말지 분명히 결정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요, 지출에 대한 생각도 보시겠어요? 여러분, 제가 영상에서 계속 여러분 돈 좀 모으세요. 시드머니 제발 모으시고요. 직장인 여러분들 내년에는 무조건 지금보다 지출을 이십 퍼센트 줄이고 이십 퍼센트 내년에는 더 많이 모으세요. 여러분, 돈 모으는 거, 현금 모으는 거 지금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누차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야, 만 원 아껴서 뭐해. 이 돈 아껴서 뭐해. 내가 뭐 그냥 십만 원 쓰지 뭐. 십만 원 있으나 없으나 상관없잖아. 맛있는 거 먹자. 그리고 에휴, 이거 모은다고 내가 부자 되겠냐. 어차피 돈 모은 거 없는데. 그냥 쓰자. 그 다음에 제일 안 좋은 생각, 어떻게 되겠지. 이런 분들 지금 찔리시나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절대 돈 모으기 하기 힘들어요. 그냥 지출을 통제하기 위해서는 가장 낮은 단계에서 내가 먹고 싶은 거, 누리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모두 다 참아보는 거예요. 이 중에서 하나만 더 돈 써야지 라고 하면 이게 돈이 계속 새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필요한 필수 경비, 내가 진짜 행복해서 이것만은 포기 못하겠다라고 하는 그 딱 한 가지만 빼고요. 나머지에 있어서 모든 지출을 다 줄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바꿔보는 거예요, 여러분. 작은 돈이지만 나 이거 모아가지고 나 내년에 시드머니 이천만 원 모아볼 거야. 내가 진짜 힘들지만 추가 소득도 벌고 이 돈도 아껴서 해봐야지. 내가 비록 이 만 원을 아껴서 지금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참아서 내가 만 원 아끼지만 월 삼십만 원 저축을 해봐야지. 그리고 이 돈 모아서 나는 아파트도 살 거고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내가 재테크에 성공해서 나중에 해봐야지. 이런 마인드. 지출을 지금 당장 그 고통을 받지만 내가 앞으로 나를 위해서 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뭐 만 원도 못 아끼고 십만 원 못 아끼는 사람이 어떻게 백만 원, 천만 원 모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 기본적인 작은 단위의 돈부터 분명히 지출을 통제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하물며 투자는 어떨까요? 지금 소득과 지출 부분에서 부정적이었다면 투자를 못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요. 백 퍼센트. 자, 그런 다음에 투자의 단계인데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부모한테 물려받은 돈도 없고 내가 돈도 줘야 되고 불쌍하다 내 자신. 투자도 뭐 돈 있어야지. 그냥 이번 생에는 그냥 쓰자. 뭔 투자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당연히 마인드를 바꾸셔야 됩니다. 자, 이제 하락장이 왔어. 내가 그동안은 투자에 성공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나 열심히 내 마음껏 어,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열심히 돈 모아왔지만 조금만 더 해보자. 이제 저점이 오고 있으니까 다음 상승장을 기다리기 위해서 내가 조금만 더 참아봐야지. 어, 십 년 정도 내가 투자의 기간을 잡고 저점 투자해서 내가 십 년 뒤에는 분명히 부동산 재테크에 성공하고 내 집 마련도 해볼 거야. 그 다음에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의 투자를 해보자. 남들이 오십억, 백억 벌었다고 부러워할 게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수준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보자 라고 마인드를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마인드, 가치관의 중요성에 대해서 늘 계속 강조드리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러분 진짜 부자 되기 위해서 어, 자수성가하고 재테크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본인 스스로 이런 노력들이 필요해요. 그러면 여러분 그거 생각을 해보셨어요? 부자 된 사람과 나와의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셨나요? 일단 마인드, 가치관에 대한 차이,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예요? 실천할 수 있는 노력, 그다음에 방향성, 근로소득만 하지 않고 내 부가가치를 높이는 거, 그다음에 실행력, 저점이 들어갔을 때 과감하게 내 집을 살 수 있는 그런 실행력, 혹은 집값이 오르기 이전에 들어가고 집값이 끝까지 올라왔을 때도 과감하게 파글고 나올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이 모두 결합이 돼야 분명히 여러분 부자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가장 첫 번째 기본은 마인드, 마인드 가치관이라고 생각을 해요. 부정적이고 낙관하고 안 되겠다고 생각하고 내 자신을 스스로 제한하고 난 부자가 될 수 없어라고 하면 여러분은 더 이상 아무것도 하실 수가 없을 거예요. 할 수 있어. 내가 백억대 부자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내 노후에 편안하게 살아보자. 그럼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 그 다음에 요즘 트렌드에 맞는 방향성을 생각해야죠. 남들과 똑같은 거보단 내가 내가 잘하는 게 뭘까? 내가 직장인이지만 그래도 남들과 다르게 어떤 재능이 있을 거야. 이걸 중점적으로 해보자. 자, 그럼 이제 해보는 거야. 실행해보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내가 다른 내가 돼서 부자가 어떻게 하는지 연구를 해서 내가 부자처럼 행동하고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해보자. 이렇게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 부자가 되기 전에 가장 힘든 과정이 언제인 줄 아세요? 바로 지출을 줄이고 돈을 모으는 과정이에요. 여러분, 부자에도 단계라는 게 있어요. 갑자기 일, 이 년 노력했다고 갑자기 확 부자가 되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아껴 쓰는 노력들, 지출 통제, 소득을 늘려가는 과정들, 그리고 소득도요. 첫 번째는 어, 하, 일 점 오 배 벌었다가 두 배 벌었다가 세 배 벌었다가 열 배, 백 배 이렇게 성장하는 거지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저도 저의 경우에도 이 정체기가 있었거든요. 저한테 이 정체기는 이십 대였던 것 같아요. 저도 이십 대 때 월급 제가 말했잖아요. 저도 이백, 삼백 받는 직장인이었다고. 그럴 때 아, 내가 이백, 삼백 벌어서 이거 어떻게 도저히 할까? 이런 과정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때도 그래, 좋아서 추가 소득을 더 벌어보자. 그리고 나 투자 기간을 십 년 동안 잡고 내가 내 자신에 대한 투자를 첫 번째 했고요. 내 부가가치를 높이는 투자. 그 다음에 내가 성장할 수 있도록 계속 공부하고 단련하고 경력을 쌓았고요. 그 다음에 그 돈을 모아서 계속해서 집을 사고 투자하고 재테크를 했어요. 이 두 가지를 병행하는 과정이 정말 가장 힘들었어요, 여러분. 저는 다시 돌아간다고 해도 그 시기가 가장 고통스럽고 힘든 시기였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시간이 터널이 보이지 않을 것 같고 굉장히 힘들지만 이 시간을 잘 보내야 그 다음에 성장기로 올라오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보시겠어요? 이 저점의 끝에서 정말 바닥에서 올라가는 게 얼마나 더 많은 노력과 힘이 필요하겠어요. 근데 어느 정도 성장기에 탄력이 붙기 시작을 하면요. 그 다음부터는 올라가는 건 더 쉽다고 해요. 부자들이 그런 얘기 못 들으셨어요? 자, 일억, 이억, 삼억까지 모으는 게 어렵고 그 다음부터는 부자의 부의 단계가 더 빨리 올라간다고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데 이 과정, 희생의 과정, 정체기의 과정, 노력하는 과정을 다 못 이겨내서 그 다음 단계로 못 올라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과정 속에서 자기가 깨우치지 못한 사람은 다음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보다 열 배, 열다섯 배, 스무 배의 노력을 통해서 자기가 성장기로 진입할 수 있도록, 그리고 수확기가 돼서 부자로 돈을 많이 벌 수 있도록 하는 노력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단계와 성장 과정, 인내, 그리고 희생이 불가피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정체기에 머무르면서 내가 평생 가난하게 돈 없이 살고 이러지 마시고요. 이 시기 동안 내가 노력을 하는 거예요. 앞이 안 보이지만 내 노력의 끝이 지금 보이지 않지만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다 보면 어느 순간 가속도가 붙고 여러분에게도 자산이 많이 쌓이고 부자가 되는 그런 시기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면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마인드, 가치관, 실행력, 용기, 그리고 노력, 희생, 그리고 본인에 대한 확신, 긍정적인 마인드, 희망, 꿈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이외에 좌절, 힘듦, 슬픔, 어, 부정적인 마인드, 그리고 내가 부자가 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생각들을 모두 잊어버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에 본인이 원한 만큼 돈을 못 벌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재테크에 잘못 투자해서 힘든 시간을 겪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분들도 이천이십이 년, 어, 내가 좋은 경험했다고, 어, 잠시 추억으로 남기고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더 긍정적으로 이 힘든 시기를 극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에도요, 여러분의 재테크, 그리고 소득 늘리기, 지출 통제하기, 이렇게 부자 되기 위해서 좋은 정보 많이 드리고요. 함께 늘 옆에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남들과 비교하지 마시고요. 나의 부의 단계를 내 스스로 올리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책에서 벗어나서 성장기, 그리고 폭발적으로 부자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스스로 많이 노력하고 꿈도 꾸고 희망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도 부자 못 돼요? 우리도 부자 돼서 어, 맛있는 거 먹고 돈도 많이 벌고 여행도 다니고 집도 사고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 수 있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에도요, 어, 좋은 정보들 그리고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들 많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연말 잘 보내세요. 부미녀 물러가겠습니다.